네, 오늘 주인공은 꾸지뽕입니다. 꾸지뽕은 건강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유창길 원장님께 여쭤볼게요. 원장님, 꾸지뽕 어떤 효능을 가지고 있나요?
네. 이름에 이제 특이한 점이 있어서 기억이 잘 나죠.
네.
꾸지뽕 나무는 이제 약초 캐는 분들이나 산 다니신 분들은 잘 아는 나무입니다. 그러니까 이게 뽕나무하고 좀 생김새는 다르지만은 뽕나무처럼 누에를 키울 수 있기 때문에 뽕자가 들어간 거예요.
네. 아.
그래서 꾸지뽕 나무 이렇게 불리는 거고, 동의보감에서 이제 꾸지뽕 효능이 기록된 걸 보면은요, 성질이 따뜻하다.
네.
성질이 따뜻하면서 독이 없고 어혈을 제거해주는 혈액순환 작용이 있다.
아.
여기서 그래서 꾸지뽕 나무의 핵심은 혈액순환입니다. 네 글자 혈액순환, 혈액순환이 핵심이에요.
아. 네.
제가 전에 암에 대한 어떤 설명을 드릴 때 암이 없어지려면 혈액순환이 잘 되면은 암이 없어진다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한방에서 암 치료할 때 핵심이 혈액순환이에요.
어.
암 조직 주변으로 혈액순환을 어떻게 시키느냐. 혈액순환이 되면서 암세포가 조금씩 줄어들거나 없어질 수 있는 건데, 이 꾸지뽕 나무가 암 치료하는 항암작용으로 유명합니다.
어.
이게 위암이나 대장암, 폐암, 피부암까지 이런 암세포를 사멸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죠.
음.
그래서 항암작용이 뛰어나고 비타민 A가 있어서 항산화 작용이 또 뛰어납니다.
네.
그러다 보니까 간에 좋아요. 간에.
아.
그래서 간 보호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널리 알려져 있죠.
네.
그래서 꾸지뽕은 항암작용, 간을 좋아지게 한다. 항산화 작용, 비타민 A가 들어있고, 그리고 이제 가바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. 이게 뭐냐면은 포유류의 뇌 속에 들어있는 신경 전달 물질 중 하나가 가바입니다.
네. 어.
이게 뇌혈류를 개선시켜주고, 뇌혈류 개선 나왔죠?
네.
뇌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꾸지뽕 나무는 혈류 개선, 혈액순환이다. 뇌혈류가 개선되니까 머리에 기억력이 좋아지겠죠. 그러니까 치매도 예방될 수 있는 거고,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혈액 중에 지질, 중성지방도 없어지죠.
어.
그래서 이렇게 혈액순환, 간 기능 좋아지게 하고 항암 효과, 뇌혈류 기능 개선, 중성지방 낮춰주게 하는 여러 가지 효과가 있는 좋은 나무죠. 그래서 산 다니신 분들은 잘 아는 나무입니다. 이거를. 네.
그렇군요. 원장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네.
튼튼보감 오늘은 꾸지뽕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.